지난 칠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연 이틀에 걸쳐 북한 괴뢰군이 휴전협정을 무시하고 불법 남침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즉 지난 이십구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경 판문점 동쪽에 위치하는 비무장지대 남쪽 오십 미터 지점에서는 다섯 명 내지 일곱 명으로 추산되는 괴뢰군이 군사분계선을 이 킬로미터나 불법 남침, 비무장지대 경계선에 잠복해 있다가 때마침 지나가던 미 제구 기갑사단 소속 집차에 백여 발의 기관총을 난사하고 세 발의 수류탄을 투척, 타고 있던 미군 두 명을 사망하게 하고 한 명의 중상을 입혔으며 미군이 가지고 있던 엠 십사 소총과 권총을 약탈 도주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한편 이십구일의 사건에 이어서 삼십일 또다시 괴뢰 중무장 간첩 네 명은 경기도 파주군 새마을 뒷산까지 깊숙이 침입했는데 이 마을에 사는 윤재순 씨와 송윤택 씨의 신고로 파주경찰과 미 제일 기갑사단이 즉각 출동, 괴뢰 무장 간첩과의 숨막힌 일곱 시간의 격전 끝에 남침한 무장 간첩 네 명을 사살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와 식량, 위조 신분증 등을 압수했습니다. 한편 우리 측 피해는 파주경찰서의 김길수 경사와 미군의 라리온 상병이 전사했으며 다른 한 명의 미군이 경상을 입었습니다. 한편 팔월 초하루 경기도 파주경찰서 들에서는 고 김길수 경감의 장례식이 엄수됐는데 고 김경감은 새마을 뒷산에서 간첩의 흉탄에 쓰러져 전사한 것으로 정부는 그의 공적을 높이 찬양해서 경사에서 이 계급 특진 경감으로 승진시켰습니다. 우리는 나날이 교묘해지는 괴뢰의 간접 침략으로부터 조국을 지켜야 하겠습니다.